안녕하십니까. 양재아이티 솔루션 개발팀 김성훈 팀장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되면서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네요. 고객사 여러분들 모두 코로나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양재아이티 ELVIS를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프라임 슬로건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모든 물류는 프라임으로 통한다. 이와 같이 오늘은 모든 물류 실행사분께 물류 빅데이터 기반의 플랫폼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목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간략히 기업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두 번째, 변화하는 물류산업에 있어 트렌드를 설명하고 이에 디지털 물류 실현을 위한 국제물류 플랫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국제물류 플랫폼인 ELVIS-PRIME을 시연해 드릴 예정입니다. 좋은 인재 양재, 편한 솔루션 ELVIS. 보통 고객사분께서 양재아이티는 양재에 소재하고 계신가요? 라고 많이 물으십니다. 저희 양재아이티는 가산 디지털 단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양재란 좋은 인재 양재를 뜻합니다. 따라서 좋은 인재 양재가 만든 편한 솔루션 ELVIS를 기억해 주세요. 지금부터 간단하게 양재아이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양재아이티는 23년간 고객에게 쉽고 편한 국제물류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이 결과 지난해 정부 사업을 통해 기술을 인정받았으며 2년 연속 선정되어 국제물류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물류산업 내 4IR 기술이 유입됨에 따라 2021년도에는 리드 타임 최소화를 위해 빅데이터 기술이 접목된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하여 물류 히어로 ELVIS가 막힘없는 실행과 신속한 의사결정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급변하고 있는 물류산업의 신속한 의사결정을 위해서는 리드 타임을 최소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수출, 수입 업무 시 가장 어려운 점이 무엇일까요? 거래처와 서류를 주고받고 확인해야 하고 이메일도 보내야 하며 화물의 위치도 확인해야 되는 이 모든 시간과 관련된 실행사가 너무 많습니다. 저희 양재아이티가 생각하는 디지털 물류 시대의 리드 타임 최소화는 이런 모든 정보를 통합하는 것이며 국제 물류 관련 모든 데이터를 한 곳의 데이터베이스에 통합하여 연계된 실행사에게 실시간으로 한 번의 key-in만으로 모든 LSP를 연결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몇 년 사이에 끊임없이 접하셨을 것입니다. 4IR 4차 산업혁명을 뜻합니다. 1차 산업혁명의 기계식 생산 설비를 시작으로 2차, 3차를 거쳐 디지털 물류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유연하고 효율적인 생산 체계를 제공합니다. 4차 산업혁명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4차 산업혁명에 이어 포스트 코로나로 인해 디지털 물류로 트렌드가 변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해 영업도 언택, 업무도 언택, 심지어 약속도 언택으로. 그렇다면 어떻게 영업할 것인가, 어떻게 화주 이탈을 방지할 것인가 고민이 필요합니다. 결국은 데이터 기반으로 업무가 정착되어야 하고 활성화는 물론이며 안정성 또한 보장되어야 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저희 양재아이티는 디지털 포메이션의 전문 파트너로서 여러분들에게 혁신적인 비즈니스 방식을 제공드리고자 합니다. 디지털 물류 시대는 이미 시작되었으며 모든 데이터는 중앙 집중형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류산업 또한 코로나로 인해 4차 산업혁명의 가속화로 중앙 집중형 클라우드 데이터 서비스 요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 산업의 플랫폼 서비스 공급이 급속화되면서 국제 물류 시장에도 플랫폼 구축이 시급해졌습니다. 최근 플랫폼 도입률이 증가하면서 이러한 신기술 도입을 놓칠 경우 기업의 경쟁 우위 확보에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이 시작되면서 이런 관련 기사들 흔히 접해보셨을 겁니다. 4차 산업혁명 대비하지 못하면 도태된다. AI가 휘몰아친다. 흐름 못하면 도태될 뿐. 신기술 도입을 등한시하는 기업들이 도태될 가능성이 높다. 이처럼 4IR 기술이 접목된 플랫폼의 도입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변화하는 물류 트렌드에 있어 저희 양재아이티에서 디지털 물류 실현을 위한 모든 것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2018년도 forwarder 전문 국제 물류 솔루션 ELVIS 출시에 이어 2020년 나이파 정부 사업을 통하여 ELVIS-PRIME을 성공적으로 런칭하였습니다. 물류시장의 경우 대부분 노후화된 홈페이지를 보유하고 있지만 4IR 등 더 나은 기술에 관심이 많으신 고객사분들의 경우 이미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ELVIS-PRIME 도입 문의도 급속도로 증가하였습니다. ELVIS-PRIME은 대화주를 위한 홈페이지 기반의 물류정보 플랫폼으로서 콘솔, 해상, 항공, 페리 스케줄을 한 곳에 전부 관리할 수 있으며 선사, 화주, 운송 부킹 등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으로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
하우스, 마스터, 콘솔 BL 관리는 물론이며 실시간 화물 추적을 통해 화물의 위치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문서 추적을 통하여 어떤 문서가 어떤 BL에 연결되어 있는지도 추적 가능합니다. 정보 추적은 컨테이너 BL 정보로 누가 언제 어느 위치에 있는지 화물 추적이 가능한 것이죠. 그리고 다량 다종 다원의 문서를 한방에 관리할 수 있는 문서 관리 기능까지 갖춘 ELVIS-PRIME 국제물류 플랫폼을 간략히 소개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과 같이 저희 양재아이티는 디지털 물류 실현을 위하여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무수한 경쟁률임에도 불구하고 2년 연속 정부 사업에 선정된 저희 양재아이티는 물류산업의 기술 발전과 리드 타임 최소화를 위한 항만물류, 물류 빅데이터형 SaaS 플랫폼인 ELVIS 빅을 런칭하였습니다. ELVIS 빅은 수출입, 항만, 통관 정보를 통해 물류 빅데이터를 구축하고 이에 빅데이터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시켜 축적된 데이터를 적시적소에 맞는 데이터로 분석 처리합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API, 앱 등을 통하여 공급해 드릴 것이며 ELVIS 빅에서 모든 물류 실행사가 원하는 자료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은 ELVIS 빅을 통하여 물류와 빅데이터 기술의 융합, 클라우드 2.0으로 진화를 가속하여 항만 물류 산업의 디지털 인프라 확장 및 신속한 업무 처리를 위한 기술적 방안으로서 앞장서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으로 클라우드 2.0은 digital transformation으로도 불리며 클라우드에 저장된 엄청난 양의 빅데이터를 분석하여 이전에 구현하기 어려웠던 가치들을 생산하는 단계로 정의합니다. 오늘 중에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국제 물류 플랫폼 ELVIS-PRIME을 시연해 드리겠습니다. 화면 구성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메인 화면에 있는 해운 스케줄입니다. 대부분 forwarder 업무 담당자들이 스케줄 확인을 위해서 선사 홈페이지를 접속하여 선사 스케줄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선사에서는 정보 서비스 개념으로 이 서비스를 구축하여 화주 및 forwarder 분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forwarder 분들도 프라임을 통해 업무 효율성을 높임과 동시에 고객에게 실시간 스케줄 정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먼저 보시는 바와 같이 일자를 선택하고 출발, 도착지를 선택한 후 조회를 하면 관련 선사 스케줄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POL, POD 구간의 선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서류 마감 시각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부킹을 진행할 스케줄이 있을 경우 우측의 부킹 버튼을 누르게 되면 부킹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물류도구 메뉴 설명드리겠습니다. 메뉴 중 대표적으로 CBN 계산기 설명드리겠습니다. CBN 계산기의 경우 공식이 반영되어 각 수치값을 입력하면 자동으로 계산되어 알맞은 값을 제공해 드립니다. 또한 추가로 팔레트 사이즈별 컨테이너 적입 이미지를 제공해 드립니다. 다음은 스케줄 관리입니다. 대표적으로 해운 스케줄 설명드리겠습니다. 서비스의 경우 FCL, LCL, 콘솔, 스케줄로 분류하여 조회가 가능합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조회했던 내용과 동일하게 조회가 가능하며 이 화면에서는 우측 플러스 버튼을 통해 자주 이용하는 선사로 분류 선택하여 조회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우측 부킹 버튼을 클릭하면 실제 부킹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보고 계신 것과 같이 선택된 스케줄이 왼쪽에 표시되며 오른쪽에는 부킹에 필요한 간단한 화물 정보 및 선적 서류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BL 관리입니다. 하우스 BL 조회 메뉴에서는 메인 legacy인 ELVIS와 연계된 BL 정보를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수출 수입 구분하여 조회도 가능하며 ETD, ETA 기준일자를 선택하여 조회할 수 있습니다. 조회 시 관련 BL 리스트 확인이 가능하며 이때 check BL 및 tracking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check BL 설명드리겠습니다. Check BL 클릭 시 ELVIS에서 입력된 check BL이 출력되며 실시간 BL 수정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요청사항은 ELVIS 내 실시간 알림으로 업무 담당자에게 전달합니다. 다음으로 tracking 정보입니다. 올해 수에즈 운하 사건과 최근 낮은 정체성으로 인해 실시간 화물 위치 조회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저희 양재IT는 이번 프라임 고도화를 통해 실시간 tracking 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house BL number를 입력 후 조회 시 AIS 기반의 실시간 현재 선박 위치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tracking 조회의 경우 BL 관리에서도 조회가 가능하며 tracking 메뉴 및 좌측 상단 검색 기능을 통해 실시간 조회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문서관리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서관리의 경우 ELVIS에서 업로드된 관련 선적 서류를 화주 또는 forwarder에게 제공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수출입 및 ETD, ETA 일자 기준으로 조회한 후 관련 house BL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으며 해당 house BL 관련 문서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프라임의 경우 반응형 웹 기반의 플랫폼으로서 지금까지 설명드린 모든 기능은 모바일에서도 동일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프라임 시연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며 자세한 기능 및 설명은 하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 바랍니다. ELVIS-PRIME 시연을 끝으로 국제 물류를 위해서 끊임없이 도전하는 양재IT의 향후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최초로 2022년 대표 국제물류 솔루션인 ELVIS 모바일을 런칭할 예정입니다. 국제물류 솔루션을 모바일화하는 것은 물류계의 혁신이며 오직 양재IT만이 가능하다고 자부합니다. 간단한 BL 작성과 터치 한 번으로 EDI 전송까지 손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출 계산서 전송 기능을 통하여 국세청 신고까지 한 방에 끝내드리겠습니다. 대표님들, 영업직 분들 외근 많으실 겁니다. CRM 관리도 모바일에 최적화시켜 최강 영업을 위한 최고 고객관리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자 합니다. 말로만 하던 forwarding 모바일 시대, 양재IT가 첫발 내딛겠습니다. 끝으로 이벤트 및 고객 설명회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하나, 8월 2일부터 31일까지 한 달간 ELVIS-PRIME 도입 고객분께는 3개월간 월 사용료 무료 또는 아이패드 에어 4세대 중 테카시어 증정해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벤트 둘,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10월경 설명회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만나뵙고 프라임 ELVIS 빅 등 자세한 소개 및 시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질의응답과 사은품도 넉넉히 준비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바쁘신 중에도 장시간 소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류의 히어로 ELVIS가 더 쉽고 더 편하게 고객이 요구하기 전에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